안녕하세요. 진짜벤츠 한성자동차 수원전시장 김준수 과장입니다. 오늘은 GLB 200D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하는데요. 보시다시피 차량 상태가 좀 말끔하진 않죠. 전시차가 아니라 시승차인데 차가 없는 관계로 시승차로 영상 찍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GLB는 가솔린인 GLB 250과 오늘 소개해드릴 GLB 200D가 있는데요. 중간중간 GLB 250과 같이 비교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GLB 200D부터 보실 텐데 그 전에 디젤차에 대해서 잠깐 얘기해 볼까요? 디젤에 대해서 인기가 떨어진 거는 사실이긴 한데 SUV를 보시는 고객님들은 아직도 꾸준히 디젤을 찾고 계십니다. 진입 규제 때문에 망설이는 고객님들이 더러 계신데 현재 출시된 모델이나 앞으로 출시될 모델들 전부 배출가스 기준 3등급에 해당하기 때문에 배출가스 기준에 전부 부합하는 차량들입니다. 2025년부터 서울 전 지역에 디젤 차량 진입이 안 된다는 소식이 있긴 한데 해당 차량들은 전부 5등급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배출가스 3등급에 해당하는 차량들은 2050년부터 서울 주행이 불가한데 추후에 정책 방향이나 배출가스 저감 기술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니 그건 차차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는 차량 구매에 큰 문제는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이제 차량을 한번 보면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GLB 200D의 차량 가격은 6,210만원, GLB 250은 6,980만원입니다. GLB 200D 같은 경우에는 현재 판매되고 있는 GLA 250 가솔린 모델보다 580만원 정도가 가격이 더 저렴하기 때문에 가격 대비해서 활용도는 훨씬 더 좋은 차량이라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그런지 이번 달에 GLB 200D 출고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앞으로 입항 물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6월 안으로는 전부 재고 소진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9월까지는 입항 예정이 아예 없습니다. 6월 이후로는 GLB 250 입항이 있다 보시면 되고요. 차량 전면부부터 한번 다시 보실게요. GLB 역시도 가솔린과 디젤에 따라서 외관 디자인 차이가 있는데요. GLB 200D는 progressive 디자인, GLB 250은 AMG 라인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그릴과 하단 외관의 차이가 좀 있죠. 그래서 스티어링 휠의 디자인도 차이가 있는데 그건 이따가 실내 보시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는 걸로 하고요. 일단 상향등 어시스트 기능이 들어가는 LED 고성능 헤드램프가 보이고요. 온열 윈드스크린 워셔 시스템, 측면부로 이동하면 18인치 휠이 보이고요. 가솔린의 경우에는 19인치 휠이 들어가게 되고요.
측면부를 넓게 바라보면 좋은데 지금 옆에 주차된 차량이 있어서 이렇게 한번 보시게 되면은 GLB는 소형 SUV 중에서는 가장 큰 실내 공간을 갖고 있는 게 큰 selling point죠. 전륜 베이스 차량이기 때문에 휠베이스 길이가 상당히 깁니다. 2830mm인데 실제로 타보시면 굉장히 넓다고들 하실 겁니다. 아무래도 박스카 형태의 디자인이기 때문에 헤드룸 공간이 넓게 확보되고 그로 인해서 공간감이 더 넓다고 느끼시는 것 같은데 실제로도 넓습니다. 쉬운 예로 쏘렌토의 휠베이스가 2815mm 정도 되는데 보통 아이 둘 정도 있는 집에서 패밀리카로 많이 쓰는 차량이죠. GLB가 이것보다 차량 길이가 조금 더 길다고 하니 요 근래 계속 출고량이 많은 것 같습니다. 2열에도 한번 앉아볼까요? 2열에 앉기 전에 잠깐 보시면 슬라이딩 시트여서 레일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앞으로 당기거나 뺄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 실제로 앉아보게 되면 탑승 시에 차급 이상이 굉장히 넉넉하면서 특히 개방감이 굉장히 좋거든요. 무릎 공간이나 머리 위 공간도 어느 정도 충분히 수긍할 만한 여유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로 쏘렌토나 산타페보다도 실내 공간이 더 넓어 보이네요. 밑에는 송풍구와 C타입 포트가 두 개가 보이네요. 그리고 다시 밖으로 이동해서 트렁크도 한번 보고 가실까요? 트렁크도 한번 보고 가시겠습니다. 570리터고 소형 SUV 트렁크 사이즈라고 하기에는 많이 큰 사이즈죠. 보통 500리터 초반대인데 그에 비해서 좀 많이 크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폴딩할 때는 다른 차와 달리 레버가 있는 게 아니고 뒷좌석으로 다시 이동해서 이 줄을 당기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반대쪽도 한번 이동해서 해보겠습니다. luggage 스크린에 가려서 좀 안 보이는데 이렇게 아래로 내려서 보면 다른 차 대비해서 좀 많이 플랫한 느낌이죠. 자, 그리고 luggage 스크린 같은 경우에는 다른 차 대비해서 약간 묵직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따로 할 수가 있고 이건 역시도 탈거가 가능하죠. 자, 그리고 다시 시승차라서 연비 마크가 안 보이네요. 연비를 따로 설명해드리면 GLB 200D의 복합 연비는 14.2고 GLB 250은 10.5입니다. GLB 200D 출고 고객님께서 고속으로 주행 시에는 23에서 24 정도가 나온다 말씀해 주셨고, 도심 주행하면서는 막 밟는다 하더라도 14, 17 정도 나온다고 하셨으니까 연비는 정말 좋은 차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고객님들 중에서는 생각보다 주유하는 거 굉장히 귀찮아하는 고객님들이 꽤나 많으신데 편하게 타시기에는 정말 좋은 차겠네요. 그리고 GLB 250도 실제로 주행하시면 연비가 괜찮게 나오는 편입니다. GLB 200D와는 다르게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됐기 때문에 실제 주행 시에는 12에서 14 정도 나올 거로 예상합니다. 운전석을 보시게 되면 가솔린과 디젤의 가장 큰 차이가 아까 디자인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스티어링 휠 디자인도 다르죠. D컷 AMG 라인 휠이 들어간 GLB 250이 있고, 그 다음에 가오리 디자인 휠이 들어간 GLB 200D도 있고요. 다음에 시트도 보시게 되면은 GLB 200D는 아티코 가죽 시트가 들어간 반면에 GLB 250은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다이나미카라고 해서 알칸타라가 섞여 있는 시트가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스타 패턴이 들어가고 ambient light가 들어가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너무 밝아서 조금 보기 어려운 상태고요. 실제로 이렇게 빨간색으로 빛나고 있는 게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24년식부터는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가 들어가게 되죠. 무선으로 연결 가능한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설명드리면 기존에 없었던 안전사양 하나가 더 추가가 됐는데 영상으로 보시게 되면은 Pre-Safe라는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차량이 주행 상황을 지속적으로 모니터해서 사고 위험에 대해서 능동적으로 대비해주고 사고 후에 피해를 최소화해주는 시스템이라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사고 위험 감지 시에는 탑승자의 좌석 벨트를 팽팽하게 당겨주고 탑승자의 좌석 위치를 에어백이 팽창하기 가장 좋은 최적의 상태로 맞춰줍니다. 혹여나 차량이 전복되거나 급정거로 인해서 사람의 팔이나 머리가 썬루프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썬루프를 닫아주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24년식부터 Pre-Safe라는 기능이 추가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차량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GLB는 전체적으로 무난무난한 스펙을 갖고 있는 차량인데요. 실제로 주행을 하면서도 온전히 느낄 수가 있는데 엄청나게 크게 임팩트가 있다거나 아니면 그와 반대로 너무 못 나간다거나 하는 그런 건 아니고 적당히 흐름에 맞춰서 주행을 이어나갈 때 만족이 큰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많은 차량 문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